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와도 이런 차가운 겨울도 우리 인생의 일부라는 거, 그래서 마음으로 좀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을, 겨울도 인생의 일부예요. 겨울을 인생에서 빼놓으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겨울이 춥고 황량해 보이지만 겨울이 있어야 다시 봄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나 뭐 열정도 없어진 것 같고 희망도 없어진 것 같고 겨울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요, 그걸 부정하려고 하기보다는 계절을 보세요. 겨울을 1년에서 빼놓을 수는 없어요. 그죠? 겨울도 인생의 일부예요. 겨울도 1년의 일부. 안녕하세요. 흔히 겨울이 상징하는 게 있잖아요. 겨울처럼 절망하는 것, 그죠? 겨울은 황량하고 생명이 없고 또 차갑고 느낌 자체가, 그래서 뭔가 절망을 많이 상징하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겨울이 되니까 더 절망스러운 기분을 느낀다든지 내 마음이 겨울처럼 느껴지시는 분들, 겨울처럼 절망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겨울과 관련된 위대한 철학자들, 사상가들, 또 우리 역사적인 멘토들의 명언을 몇 마디 소개해드리고, 또 이렇게 겨울을 배경으로요, 멋진 겨울을 배경으로 이걸로 조금이나마 좀 위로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냥 쭉 한번 읽어볼게요. 안톤 체홉 있죠? 유명한 극작가 안톤 체홉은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행복하다면 그게 여름인지 겨울인지 눈치를 못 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마음인 거죠. 그죠? 여러분이 혹시 절망에 빠져 계시더라도 그것은 겨울이 왔지만 웃는 사람들처럼 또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시면 절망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말처럼 쉽진 않아요. 하지만 또 안톤 체홉의 이야기를 빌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하고요. 하지만 안톤 체홉의 똑같은 말을 다르게 또 인용한 사례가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사랑의블랙홀, 그라운드혹 데이라는 영화인데 빌 머레이가 나오는 영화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해서 영상에도 몇 번 말씀드렸고, 그걸로 영어 공부를 했을 정도니까 스크립트를 다 외우면서 거기 이런 말이 나와요. 주인공이 필 코너스예요. 안톤 체홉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겨울은 황량하고 어둡고 절망적인 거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겨울은 인생이라는 사이클에서 하나의 단계일 뿐입니다. 겨울도 인생의 일부예요. 겨울을 인생에서 빼놓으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겨울이 춥고 황량해 보이지만 겨울이 있어야 다시 봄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나 뭐 열정도 없어진 것 같고 희망도 없어진 것 같고 겨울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요, 그걸 부정하려고 하기보다는 계절을 보세요. 겨울을 1년에서 빼놓을 수는 없어요. 그죠? 겨울도 인생의 일부예요. 겨울도 1년의 일부.
그러니까 절망하고 희망이 없고 뭔가 자기 마음처럼 되지 않고 방황하는 그런 날들조차도 여러분의 인생의 일부예요. 그거를 받아들이시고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반드시 순환한다. 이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겨울에. 우리가 겨울이 왔다고 절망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올 거를 우리는 알잖아요. 그죠? 반드시 봄이 옵니다. 참고 이기고 이 겨울도 내 인생의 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스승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겨울에 대해서. 굉장히 뜻깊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단한 토양과 겨울의 그 4개월 동안의 추위는 이 북쪽에 사는 사람들을 더 똑똑하고 더 능력 있게 만든다. 누구보다 더 그러냐? 이런 따뜻한 열대지방에서 항상 웃고 있는 사람들보다 더 현명하고 똑똑하고 능력 있게 만든다. 인생에서 느끼는 이 겨울처럼 차가운 이 시기가 항상 행복한 사람들보다 여러분을 더 비판적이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줘요. 그거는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신 이야기잖아요. 그죠? 또 우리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참 문학적인 분이시죠. 이렇게 숲속에 있다가 어느 날 새가 찍찍찍찍 하면서 나에게 말을 걸었다. 귀를 기울여 보니까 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봐 이봐 잘 들어봐. 이봐 소로우 잘 들어봐. 뭐 이런 거죠. 그죠? 겨울의 열매는 뭔가 더 고소하고 더 진한 맛이 난단다. 소로우 씨. 그런데 찾기가 힘들어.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찾아봐. 이게 뭐냐면 저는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말 그대로 이제 새와 재밌는 이야기를 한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고난과 절망 속에서 진짜 삶의 정수가 나온다. 하지만 그걸 사람들은 쉽게 찾지를 못해요. 그죠? 이 고난이라는 그 부정적인 거에 깊이 몰두하다 보면 이 고난이 가져다 주는 이 정말 정수, 더 고소하고 더 그 진한 맛을, 그게 인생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그 진한 맛을 내는 이 겨울의 열매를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라. 그만큼 찾기도 어렵고, 하지만 이건 역시 인생의 일부라고 아까 그 필 코너스가 말한 것처럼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이런 절망도 내 삶의 일부야. 하지만 잘 찾아보면 그 안에는 겨울 열매처럼 더 고소하고 더 진한 그런 열매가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와도 이 안에 더 고소하고 더 진한 열매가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 찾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꼭 찾으셨으면 좋겠고, 이런 차가운 겨울도 우리 인생의 일부라는 거, 그래서 마음으로 좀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을 저 스스로에게도 다시 말하고 싶었고 그걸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어요. 이 배경과 겨울의 분위기, 아름다운 겨울의 분위기 잘 느끼셨길 바라겠습니다. 이 추위도 즐기세요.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